오늘부터 이제 새로운 책인 역대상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역대상 1장 1절부터 보니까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열왕기 상하와 특별히 역대상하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은 기록 연대가 다릅니다. 그리고 독자 층도 기록 연대가 다르니까 다르겠죠. 그러면 어떤 것이 먼저인가 라고 했을 때 열왕기 상하는 바로 포로기 때 있었던 유대인들의 독자를 위해서 아마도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제사장이나 서기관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 왕의 역대 지략이라고 돼 있는 그런 역사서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신앙적인 관점에서, 특별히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역사를 기술한 책이 사무엘상하도 역시 마찬가지고 열왕기상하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읽어왔던 책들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자. 어떤 교훈을 얻는가? 왜 우리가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우리가 이곳에서 고향을 등지고 성전이 파괴된 상태에서 이렇게 나라를 잃은 슬픔 가운데 살고 있는가? 그것을 역사 속에서 신앙적인 선지자적인 관점 속에서 그것을 깨닫고자 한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그것을 깨뜨렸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관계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된 땅으로부터 우리가 쫓김을 당해, 이제 그런 핵심적인 메시지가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약속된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면 이 역대상하는 대상이 이미 70년 동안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귀환한 그 다음 세대 바로 유대인들 이 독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루살렘에 돌아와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필요에 의해서 역사를 다시 기술한 거죠. 그러면 어떤 필요가 그들에게 남겨져 있는가? 그들의 숙제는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바로 우리가 어떻게 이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 이스라엘을 재건할 것인가?
그 숙제가 남겨져 있는 거죠. 이제 귀환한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그래서 그 모델을 바로 이제 제사장적인 관점 속에서 성전 중심의 제사장적인 관점 속에서 역사를 다시 기술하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그런 제사 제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런 나라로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 속에서 그 미래적인 나라로 다시 회복하면서 건설해 나가야 된다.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시작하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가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족보, 성경에 족보가 나올 때는 항상 우리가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을 강조하기 위한 목적에서 이 족보를 기록을 합니다. 역대상하도 마찬가지고, 우리 족보가 나오는 대표적인 성경책이 마태복음이죠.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마태복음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돼요. 독자층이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아브라함으로 시작되고, 또 누가복음은 반대로 독자층이 이방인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슬러 올라가요. 이거는 이제 위에서부터 아담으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지만 누가복음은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아담 그리고 하나님으로 이렇게 되거든요. 그건 뭐냐면은 이방인들에게도 다 포함된 거죠. 인류의 족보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마태복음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죠. 그래서 어쨌든 그 대상이 누구냐, 독자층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리고 항상 이 족보가 나올 때는 우리가 누구인가 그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대상에서의 이 족보가 나오는 것은 우리가 여전히 그 언약관계 속에서 나라를 빼앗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하시고 심판하셔서 나라를 빼앗기고 70년 동안 포로 생활했지만 여전히 우리는 누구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아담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아담이 인류의 시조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오늘은 이제 아브라함까지 보았지만 아브라함으로부터 또 계속 쭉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결국 귀환한 그 백성들이 내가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 그것을 이제 스스로가 잘 알고 있죠. 어느 지파, 몇 대의 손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제 쭉 뒤로 나가면서 자기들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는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으로, 아담 시작해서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처음서부터 이 족보를 통해서 강조하고, 우리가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 왜냐하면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던 세대라면 이미 그 땅에서 태어난 세대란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70년이면. 그 포로로 잡혀갔을 때 살아온 사람들은 드물고 대부분 그 이방 땅에서 바벨론에서 태어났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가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에 대한 어떤 분명한 정체성이 아무래도 약하죠. 그래서 이거를 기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자로 알려진 사람이 에스라입니다. 학자이며 제사장 에스라, 학자 에스라. 그래서 그 특별히 이제 학자였기 때문에 그 후손들에게 어떤 교육을 할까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역사를 기술할 때 특별히 북쪽 이스라엘은 제외하고 다윗의 혈통인 남쪽 유다 왕의 혈통을 이제 기록하면서 특별히 제사장적인 어떤 제사와 성전을 강조하면서 역사를 기술하고 우리가 성전 중심의 나라로 회복해야 된다는 것을 이 후손들에게 메시지를 이 책에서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또 교훈을 얻는 것은 구약 속에 이미 세계 선교에 대한 모든 열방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강조가 되는 거죠. 아담으로부터 시작됐으니까. 그러니까 이미 구약 시대에도 선교적인 그런 많은 교훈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족보를 통해서 과연 우리는 누구인가? 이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창조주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역대상을 우리가 읽어나가면서 그런 교훈들을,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역대상을 통해서 이 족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건할 그 다음 세대들에게, 나라를 재건할 세대들에게 그들의 분명한 정체성을 일깨워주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가 누구인지 이런 분명한 우리 자신의 위치를 깨닫고 이 현재 속에서 믿음으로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